야, 근데 지금 슈고 페스타 떴거든?
일단 슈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럼?
그래, 그럼 슈고 눌러봐. 점프 점프 해보자. 같이. 점프 점프.
아, 싫은데.
왜?
어딨어, 점프 점프가?
두 번째. 그게 그나마 나아. 그게 할만해.
이게
너 와봐, 나 알려줄게.
아, 이거 내 스타일 아니야.
아니야, 이거, 이거밖에 할 게 없어. 지금 너가 할 수 있는 거.
나 망령 회피할래.
망령의 피? 그거 무섭잖아. 괜찮아?
그럼 너는 점프 점프해. 나는 망령 회피할게.
아, 같이 해, 그럼 망령의 피. 가, 가.
알았어, 점프 점프 한번 해보자. 나 처음인데 괜찮겠어?
아, 진짜.
야, 같이 해야지. 그거 너 혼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해.
야, 야, 그럼 나가봐.
어?
아, 지금 시간 좀 있거든?
나가?
어, 나가.
야, 그럼 이거 열쇠 안 없어져?
어, 열쇠 안 없어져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오! 오, 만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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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났어.
하하, 하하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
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설명해줘.
시작을 하면은 여기에 무슨 구슬이 나와.
응, 응, 응.
그 구슬을 먹는 거야. 그리고 레이저가 밑에 막 돌아다녀. 그 레이저를 피하면서 구슬을 많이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아, 나 되게 못할 것 같은데?
근데 이게 나을 거야, 아마. 자, 먹을 준비.
뭘 어떻게, 다, 다, 다 먹어도 돼?
이제 나와. 이제 나와.
다 먹어도 돼?
다 못 먹지. 지금 여기 사람이 경쟁자가 지금 세 명이나 더 있는데. 너 어디서 뭐해?
야야야! 몰라. 어, 이렇게 멀리서 또.
여기 점프. 피해.
점!
야, 점프를 혹시 제자리에서밖에 못해? 움직이면서 못해, 이렇게? 어? <laughs>
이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 어, 어,
이거 먹어, 먹어. 밑에 먹어.
아, 아, 점프!
아씨, 먹으라고 줬는데. 점프.
야, 나 하나도 못 먹었어. 야, 아, 이거 내 스타일 아니야.
<laughs> 아니야, 일단 해. 일단 점프. 야, 저, 야, 지금 너 거의, 아? 야, 너 마이너스야.
왜?
레이저 다 왔잖아.
다 왔어?
어.
야, 이거.
여기 있잖아. 야, 먹으라고. 야, 먹으면서 해야 돼. 먹으면서.
야, 야, 나 이거,
야, 레이저 먹는 게 아니라 구슬 먹는 거다.
나 왜 마이너스 육십이야?
야, 먹어, 잘 먹어야 돼.
너 일부러 너 이거, 그- 야, 너, 야, 너 일부러 나 이거 시켰지?
아. 영차. 에? 이게 낫다니까? 망령의 피보다? 이게 망령의 피보다 쉽지 않아?
아니, 더 어려운데? 야,
야, 이거 먹어. 맞춰서 먹어봐. 아우. 여기 또 먹어. 이거 먹어야지. 먹을 준비를 왜 멈춰있어. 저거 먹어.
아,
저거 뛰어. 뛰어. 넣고. 아! 이거, 이거, 일로 와. 아씨. 이거 먹어.
왜 안 다? 나는? 아,
<laughs> 야, 저거를, 야, 저걸 피하면, 피한다고 그게 아니야. 피하면 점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구슬을 먹어야 된다고. 야.
나 동시에 못하겠다. 아,
야, 이거 줄넘기 게임이 아니라고.
너 일부러 이거 시켰지? 어,
야, 이거 가만히 해도 마이너스 이백 점 안 되겠다. 야, 이거 먹어. 이거 분홍색.
어딨어?
여기.
아, 아,
그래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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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같이 먹자, 좀.
이십팔 초 남았다.
어? 아, 아이고. 아,
아, 종료됐어. 아, 삼십 초 차여가지고.
아, 마이너스.
<laughs> 마이너스 이백이야? 괜찮아.
아, 짜증나.
보상 어디 갈 거야?
아, 기분 상했어.
아,
나 이거 할 걸 내가 안 했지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인사.
오.
오.